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관리자 기치바입니다. 어, 이거 그건가? 불꽃 눈물인 건가?
Fire rate.
연사업
아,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 것 같네. 아, 이 게임이 이게
럭키풋이라는 걸 갖고 태어난대. 그러면 아이템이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템 안 나오는데?
이템 말고 포션방이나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한번 개그 한번 해봤어요, 개그.
네.
개그 한번 해봤습니다. 놓으시오. 데미지. All stack. 오케이. 게이드.
어! 어, 이거
뭐, 저, 오케이. 입을. 우와. 오! 어, 안녕. 조커! 쩐다.
오! 펜타그램!
뭔지 모르지만 데미지였다.
데미지업에 악마방 신성의
아. 훗.
오!
아, 메도우이헌터 운팝니다. 메도우이헌터 운팝니다. 아, 메도우이헌터 운팝니다, 여러분들.
어, 피셋이다.
아, 메도우이헌터 운팝니다. 뭐요?
들고 다니는 헌혈기.
쓰면 뭐가 좋은데?
아, 쓰면 그냥 헌혈기예요.
<laughs> 헌혈기에요는 저도 압니다. 제가 원하는 건 쓰면 피 깎여요를 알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이게 뭐였지?
거지 소환.
거지 새끼야 나와라!
아, 엄마 말 소환!
아, 엄마 바로 있어! 엄마 바로 왜 안 나와?
어, 엄마 말 소환 아닌가?
<laughs> 제가, 제가 이리 오시죠? 배리어도 안 써도 이깁니다.
Ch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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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st.
그러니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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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그냥 왼쪽 가라는 거잖아요!
아, 상자!
아니 왼쪽 가라는 거잖아요. 왼쪽 갔다가 가는 거 아니에요?
Chest, chest, chest.
왜, 왜? 아니 난, 난 더 어려운, 어려운 방을 깰 수 있어.
아, 아, 아!
아니 나 어려운 걸, 어, 사탄 깬다니까 솔직히. 어? 이걸 솔직히 이것까지는 누구나 잡밥들은 다 깨요. 저는 이걸, 이걸 깰 수 있어요. 예? 할 수 있어. 나만 믿어봐. 아, 에이, 믿음이 부족하구만.
체스트가 파밍을 할 수 있어요. 더 좋은 세트로 보스를 깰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내려가면 파밍을 못해요.
근데 어차피 이게 더, 이게 더 어려운 스테이지 아니에요, 이게?
그죠?
예. 그, 이거는, 이거는 깨면은 뭐가 여기서 더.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아, 체스트 못 가구나. 아니, 근데 <laughs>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laughs> 이리 와봐. 잠깐 와봐, 잠깐만. 잠깐 일로 와봐요, 일로. 일로 와봐요, 아니. 야, 일로 와봐요, 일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